안녕하세요. 저는 국악방송에서 에프엠 국악당을 진행하고 있으면서 음악평론가로 활동하고 있는 현경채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 길은 순라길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예전에 조선시대 때에 종묘에서부터 이쪽까지 순찰을 했던 그런 곳이지요. 밤 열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이곳인데, 이곳에서 많은 문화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뭐 보석 공방들도 있고, 어, 그리고 여기에 수많은 문화들이 들어가 있는데, 예전에 이것을 산책했던 사람들은 굉장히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안에는, 어, 종묘제례악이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그런 문화적인 것이 아직도 이곳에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이 순라길이 아마도, 어, 그 다음번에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여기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는 그런 곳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첫 번째 자리로 이렇게 순라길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게 됐습니다. 오월 첫째 주 일요일 날은 이 안에서 종묘제례악이 벌어지게 되죠. 종묘제례악이라고 하는 것은 이조 역대 왕들의 신위를 모셔놓고 그들의 제사 지내는 것인데, 오전에는 별로 유명하지 않은 어, 역대 왕들 중에서 별로 유명하지 않거나 재위기간이 짧거나 뭐 이런 분들을 제사 지내는 영녕전에서 하는 것이 한 번 있고요. 그리고 점심때는 어가행렬도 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안에서, 어, 정전이라고 하는 곳에서 종묘제례악을 지내게 됩니다. 그런 문화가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세계에서도 자랑스러운 일인데요. 예전에 이런 순라길 옆에 이 안에서 왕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어, 역대 왕들의 신위를 모셔놓고 하는 종묘제례악이 지내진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우리 국악계의 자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국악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그때 함께하는 일무로, 어, 제를 지낼 때 사용하는 춤으로, 춤꾼으로도 함께 참여했었는데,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아름답게 정리가 된 순라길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오월 첫째 주 일요일이니까 그때 놓치지 마시고 보셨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음악평론가이기도 하지만 배낭여행 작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책도 몇 권 내기도 했는데요. 여행을 가면 그 지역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죠. 그래서 저는 free walking tour를 일부러 가서 듣기도 하는데요. 물론 저 영어 못합니다. 하지만 어떤 루트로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서 어, 찾아가게 되는데요. 들릴 때는 듣고 안 들릴 때는 뭐 딴찬 피우기도 하고, 그리고 워킹 투어가 끝나고 나면 어떤 동선으로 갔는지 다시 한번 가서 천천히 그 역사적인 것을 이렇게 만져보기도 하게 되는데요. 이 돈화문 국악로 일대도 볼거리가 굉장히 많아서 앞으로 이런 워킹 투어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돈화문 나들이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많은 워킹 투어를 했던 나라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우크라이나라고 하는 나라에서는 오데사라고 하는 곳이 어, 저는 인상에 남습니다. 오데사는 아주 아름다운 오페라 발레 시어터가 있는데 이 차 세계대전 때 그것이 폭격을 당할까 봐 마을 사람들이 손에 손을 잡고 그것을 지켜냈다라고 하는 얘기를 어, 현지 가이드를 통해서 들을 수 있었던 그런 것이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또 아제르바이잔에 갔을 때 바쿠라고 하는 어, 옛날 도시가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올드 시티라고 하는 말을 하기도 하고 뭐 이너 시티라고 하는 말도 하기도 하는데 뭐 다양한 볼거리를 보여주게 되는데 그 중에서 제가 기억에 남는 것은 어, 재즈 피아니스트예요. 우리가 보통 음악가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연주를 하다 무대에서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은 아내하고 딸을 데리고 여행을, 음악 여행을 떠나서 음악회를 다 하고 난 다음에 무대에서 쓰러졌는데 그 길로 그냥 갔던 그 사람입니다. 바로 무대에서 연주하다 죽었던 사람인데요. 그가 연주했던 음악은 재즈 음악이지만 어, 거기에는 그 아제르바이잔이 갖고 있는 마캄이라고 하는 소재를 집어넣어서 전통적으로 연주한 그런 음악이에요. 근데 그거는 현지인이 아니면 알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고 어, 그런 내용들이 워킹 투어를 통해서 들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건 굉장한 소득이죠. 그래서 음, 저도 한국에 돌아가면 어, 제가 하고 있는 국악적인 것들, 제가 하고 있는 문화적인 것들, 이런 것들 담아내서 전문가들만 알 수 있는 그런 얘기를 워킹 투어로 풀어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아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여기서 한 블럭만 넘어가면 청구고전성악학원이라고 하는 이창배, 벽파 이창배 선생님이 있었던 곳이 있는데요. 이분은 굉장히 박식하던 분이었었어요. 측량사였고, 그리고 우리 민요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었는데, 어, 가창대계라고 하는 이렇게 두꺼운 책을 내셔서 그가 기록해 놓은 여러 가지들이 우리 후학들이 공부를 할 때 굉장히 좋은 걸로 있고요. 그리고 워낙 칭찬을 잘하셔서 저 국악고등학교 시절에 선생님한테 민요 배웠었거든요. 그랬을 때 저 노래 못하는데도 구십 몇 점 줘서 희망을 이렇게 줬던 기억이 있는데, 그분이 학원을 했던 곳이 저쪽이라고 하니까 격세지감도 느끼고 이런 역사적인 곳이 돈화문 국악당 근처에 있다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의미 있는 것 같아서 이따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돈화문에 나오신다면 우리의 판소리, 우리의 민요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 예, 유적지들이 있다라고 하는 걸 생각하시고 한번 구경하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제가 여행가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행을 다니다 보면 그 지역에 역사적인 인물이 누가 있었는지, 그 지역에 어떤 분들이 어느 곳에서 예술 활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조선성악연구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 주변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만 해도 가슴이 이렇게 두근거리는 것이 있습니다. 예전에 명인명창들이 이곳에서 소리를 하고 이곳에서 여가를 보내고 했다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지역이 아름다운 것은 그 지역에서 뿌리를 내리고 그 지역의 중요한 것들을 함께했던 예술가들 때문에 더 빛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진암이라고 하는 요정정치의 명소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예전에 정치하는 사람들이 주로 여기서 모였었고요. 그리고 국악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음악을 연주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거기는 칠사 공동성명이 이곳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오신 분과 남한에서 오신 분이 만나서 회의를 하게 되는데, 그때 어, 남한의 대표가 북한에게 음식을 권하면서 여기에 독 안 탔어요 라고 하는 얘기를 했던 것이 굉장히 유명하죠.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지금은 오진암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여기에 호텔이 들어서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쉬었다 갈 수 있는 명소가 됐는데요. 예전에는 여기에서 음식도 굉장히 유명했었고, 그리고 바둑을 두는 바둑 기사들이 바둑을 경기를 하는 것으로도 상당히 유명했었지요. 여기에 예전에 칠사 공동성명 뭐 그럴 때 국악인들 뭐 최경만이라든지 박범훈, 어, 뭐 해금하시는 선생님 이런 분들이 함께 공연을 했는데, 그 전에 융숭하게 음식을 먹고 그리고 나훈아 씨가 멋있게 공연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의 음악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는 요정정치의 명소예요. 요정정치의 일 번지라고 보시면 좋겠는데, 그 안에서 국악하는 사람들의 공연 문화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바둑을 두는 사람의 바둑을 두는 그 명소로서 유명했었기 때문에 어, 전 세계에 송출되는 영상이라든지 또, 어, 국악을 하는 사람들이 거기에서 연주를 하는 모습들이라든지 이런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음악이라고 하는 것이 옛날에 왕실에서 했던 음악이 있고 민간에서 했던 음악들이 있는데, 그것이 시대가 변하면서 어, 요정에서도 음악을 하게 되는데 요정정치라고 하는 것이고, 거기에서 우리가 했던 음악들이 지금 현재 민간음악으로 남아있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가야금 명창으로 유명한 박귀희 명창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여기가, 어, 많은 예술가들이 이곳에서 음악을 연주하기를 원했었고 하룻밤 묵어가기를 원했었는데요. 어, 이곳이 또 유명한 것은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도 유명하지만 바둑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어, 대국을 벌렸었어요. 그래서 박귀희 선생님 남편께서는 집을 잘 안 빌려주시는데, 어, 이런 대국을 하겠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어, 할 수 있도록 장소 제공을 해서 조훈현이라든지 조치훈이라든지 서봉수라든지 이런 분들이 여기서, 어, 바둑을 두고, 그리고 이 주변이 밥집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밥집에서 밥도 먹고, 어, 문화 얘기도 나누고 하는 그런 명소이기 때문에, 어, 명소인데, 이것이 나중에, 에, 팔리게 되죠. 그래서 이 한옥에 오피스텔을 지어서 오피스텔로 사용하게 된 것이 좀 아깝기도 하지만, 어, 예전에 운당여관으로 했던, 어, 구름이 있는 그런 여관들은 지금, 어, 영화 촬영소로 한옥에 옮겨가서 그것을 볼 수 있다라고 하니까 그래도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립국악원이 예전에는 이왕직 아악부라고 하는 얘기를 있었고, 그 다음에 거기에는 일소당이라고 하는 극장이 있었습니다. 이 극장이 중요한 것은 이것에서 음악을 했던 사람들이 우리의 전통음악을 잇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종묘제례악도 연주하고 여민락도 연주하고, 어, 그런 사람들인데, 여기에는 국악강습회도 있었고, 어, 국악강습회를 하고 난 다음에 발표회도 있었던 그런 자리입니다. 지금은 서초동으로 이사를 갔어요. 하지만 그전에는 장충동에 있었지요. 예전에 외국에서 손님들이 오면 먼저 창덕궁을 한번 돌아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국립국악원 옛터 자리죠. 이왕직 아악부로 자리를 옮겨서 차 한잔하고 숨을 좀 고르고 난 다음에 우리의 음악을 감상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 그런 자리가 있었고, 예전에 또 금이영터라고 하는 자리가 있었다라고 하고, 어, 거기에서 우리의 어, 전통음악이 예, 전승이 되고 전통음악이 연주됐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예전에 우리 국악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모였었고, 음악을 어떻게 연주를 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 그것이 전승되던 자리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위치입니다. 공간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사물놀이가 시작된 곳입니다. 문화가 바뀌고 공간이 바뀌면 음악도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해주는 그런 곳이지요. 김덕수의 사물놀이가 탄생한 곳, 여기는 바로 공간사랑입니다. 여기서 공연을 해도 좋겠다라는 연락을 받은 김덕수와 그의 일행들은 여기 와서 보게 되죠. 하지만 공연장이 너무 작아서 서서 동작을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돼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어렵게 얻은 무대인데 라고 해서 동작은 다 빼고 연주만 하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연주했던 네 개의 악기, 장구, 북, 꽹과리, 징이라고 하는 네 개의 악기로 좁은 좁은 연주를 하게 되죠. 연주를 하고 난 다음에 관객들은 열광을 합니다. 그래서 관객들이 묻게 됩니다. 이것은 어떤 음악입니까? 라고 묻게 됐을 때, 그때는 그냥 서서 했던 풍물놀이를 앉아서 했을 뿐이고, 어, 천구백칠십팔 년도에는 이것을 어떻게 이름을 줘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했던, 음, 거거든요. 그래서 민속학자 심우성 선생님에게 이걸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었더니 심우성 선생님께서는 네 개 악기로 연주하니까 사물놀이라고 하자라고 해서 사물놀이가 시작된 것이고요. 칠십팔 년도에 사물놀이가 시작되고 난 다음에는 이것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죠. 그래서 국립국악원에도 사물놀이 팀이 만들어지게 되고, 그리고 전국적으로 많이 있었던 풍물팀들이 선에, 어, 서서 하는 선반 외에도 앉아서 좁은 좁은 음악을 하는, 어, 사물놀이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게 되고, 뭐 정병호라든지 여러 그 민속학자들, 이보형이라든지 또 황병기라든지, 여기는 이제, 어, 예술을 하시는 분들이 주로 많이 모이는 곳이거든요. 어, 서울대학교 작곡가 교수는 강석희 교수는 여기에서 아주 현대적인 판뮤직 페스티벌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작은 공연장이지만 거기에서 전통적인 것을 무대화하는 일을 벌어지게 하고, 그리고 또 아주 현대적인 현대음악을 하는 강석희를 중심으로 한 음악도 이곳에서 벌어지게 되는데요. 제가 이곳을 굉장히, 어, 주의 깊게 의미 있게 보는 것은 바로 공옥진 여사라고 하는 분입니다. 공옥진 여사는 병신춤을 추고 그리고 심청가를 부르고 하는 그런 것이죠. 하지만 그거 하고 있는 것은 재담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재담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판소리를 하고 있지만 판소리를 전바탕을 하는 것이 아니고 본인이 갖고 있는 아주 재밌는 대목들을 뽑아서 노래를 부르는 그런 형태로 돼 있어서 어찌 보면 전통 국악계에서는 그를 이단아처럼 받아들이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었었지만 바로 이 자리에서 데뷔 무대를 갖게 하고, 데뷔 무대를 하고 난 다음엔 그가 갖고 있는 재능과 그리고 거기서 추는 여러 가지 재담들과 이런 것들이 그 외국에서도 굉장히 어필을 하게 되죠. 그래서 공옥진 여사가 이 자리에서 음악을 시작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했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본다면 이 공간사랑이라고 하는 공연, 소극장 무대가 시작된 바로 그 공연장이 우리 국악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공옥진 여사가 여기서 공연을 했던 것은 심청가였습니다. 그 안에 병신춤이 들어가 있고 많은 재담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우리에게 최고의 엔터테이너라고 하는 박진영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를 만든 것이죠. 공옥진 여사가 타계하기 십 년 전에 마스크를 쓰고 이 공연을 봤다라고 합니다. 이 시대의 최고의 엔터테인먼트인데 나를 울렸다가 오 분도 안 돼서 우, 웃겼다가 다시 또 오 분도 안 돼서 울렸다가 하는 이 시대의 최고의 엔터테인먼트다라고 해서 사실은 좀 알려져 있는 박진영 씨가 마스크를 쓰고 와서 공옥진 여사의 음, 그 공연을 봤던 것도 있고, 그래서 아마도 이 공간사랑이라고 하는 역사적인 장소가 사물놀이가 탄생됐다라고 하는 것과 공옥진 여사의 병신춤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점에서도 국악계에서는 굉장히 역사적으로 의미 있는 그런 곳이고요. 어, 뿌리 깊은 나무라고 하는 잡지책을 냈던 어, 한창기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한창기라고 하는 인물은 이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문화예술의 여러 가지 담론들을 담아서 기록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뿌리 깊은 나무라고 하는 잡지책에서도 어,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그 잡지책 속에 있는 표지 모델이 우리 국악계에서 풍물놀이를 하는 사람들이 표지 모델이 들어가기도 하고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장소이고요. 그리고 한창기라고 하시는 분은 음반을 만들게 되는데 뿌리 깊은 소리, 한반도의 슬픈 소리라고 하는 이 것에서 어, 여기에는 우리의 강강술래라든지 뭐 진도아리랑이라든지 뭐 수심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녹음을 하고 어, 음반을 내게 되는데, 음반을 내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있는 음반 해설지가 마치 국립국악원에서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여기에는 다양한 민속학자들, 음악가들이 있고 악보와 해설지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서 저는 국악계에서 활동하고 있는 음악평론가입니다만 이 뿌리 깊은 나무, 한반도의 슬픈 소리, 이것을 뛰어넘는 음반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에게는 아라리오 뮤지엄으로 공간사랑으로 알려진 이곳인데, 이곳은 문화인들이 모이는 장소였고, 이 장소에서 문화 담론이 이루어지게 되고, 그리고 거기서 발전해서 사실은 뭐 한창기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음반을 만들어내서 엘피 음반으로 되어 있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 그 문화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고요. 여기서 만들어진 엘피 음반, 굉장히 값진 그런 엘피 음반을 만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고, 그리고 오래간만에 어, 여기 이렇게 나와 보니까 어, 고려시대에 있었다라고 하는 탑도 있고, 그 조선시대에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이런 그 한옥도 있고, 이런 공간이 어, 돈화문 국악당 바로 옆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 어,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어서 어, 이번 돈화문 나들이가 저한테는 아주 뜻깊고, 그리고 옛날 생각이 많이 나게 하는 그런 나들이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북촌 창우극장입니다. 연출가 허규 선생님께서 만든 극장인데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만들어진 극장이지요. 어, 모든 뭐 홍보라든지 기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분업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데뷔를 했던 이지영 선생이라든지 또 이영신 가야금 병창하시는 분들, 또 안숙선 명인, 강정숙 명인 이런 분들이 주로 여기서 공연을 했는데, 이곳에서 연주만 하자, 나머지 어, 공연 기획에 관련된 것은 전문가들이 해주겠다라고 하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이 동네는 북촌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북촌은 예전에 문화가 모이는 곳이었었죠. 그리고 이곳에는 음악을 하는 사람들, 연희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것을 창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북촌 창우극장이라고 하는 것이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국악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되죠. 연주하는 사람과 공연 기획하는 사람이 서로 나누어졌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보여주는 것, 연주자는 연주만 잘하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음, 것이 들어가 있었고, 그리고 그동안은 국가 차원에서 했던 국립극장들이 많이 있었죠. 하지만 이렇게 민간극장들이 세워지게 되고 의미가 있는 북촌에 세워지게 되고 했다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이 벌써 어, 구십삼 년도 얘기니까 음, 굉장히 오래된 얘기고요. 이러한 북촌극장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곳을 집중적으로 국악을 조그만 소극장으로 연주하게 되면서 그 다음에는 큰일이 벌어지게 되죠. 바로 문화부가 정한 국악의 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게 되는 단초를 이루게 되는 바로 중요한 극장입니다.
이 북촌 창우극장은 기억해야 될 것이 이천팔 년도예요. 대학을 갓 졸업하고 어, 별다른 공연을 할 수 있는 장소도 없었는데 북촌 창우극장에서 천차만별 콘서트라고 하는 걸 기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공모를 했더니 엄청나게 많은 팀들이 몰려왔어요. 어, 자신들이 만든 음악들을 이 자리에서 이틀 동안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어, 한 십 년 정도 지속됐는데 해마다 한 열 개 팀 정도를 뽑아서 거기에 멘토링을 붙여서 음악을 완성시키고 그리고 이틀 동안 공연을 할 수 있도록 보여줬었습니다. 거기에는 불세출이라고 하는 팀도 있고 잠비나이라고 하는 팀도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어, 김소라라고 하는 연주자, 그리고 세계적인 축제 무대에서 크게 활동을 하고 어, 한국의 음악적인 아름다움을 보여줬던 숨이라고 하는 팀도 다 이 자리에서 배출된, 천차만별 콘서트에서 배출된 음악가들인데요. 그들이 직접 자기가 만든 음악을 어, 연주할 수 있도록 했다라고 하는 것도 참신한 기획이었었고, 그리고 기존의 국악 악단들은 이미 자리가 다 찼죠. 어, 갈 만한 데가 없었습니다. 뭐 뽑아야 가게 되죠. 그렇지만 그네들은 어, 피 속에서 끓어오르는 창작 욕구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지네들끼리 직접 음악을 만들고 했는데 그것을 펼쳐줄 수 있는 장을 북촌 창우극장에서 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얘기할 만한 팀이 바로 불세출이라고 하는 팀이에요. 어, 불세출이라고 하는 팀은 전통적인 것을 가지고 만드는데 전통적인 시나위어법으로 음악을 하게 되죠. 이렇게 작은 극장에서 아주 적합한, 음, 그런 팀이고요. 그리고 잠비나이라고 하는 팀이 있습니다. 뭐 이일우라든지 김봄이라든지 뭐 이런 팀들이 해야 되는 것인데, 이 잠비나이라고 하는 팀은 음악적으로 연주를 할 때 사실 이거를 국악으로 받아들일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신진 국악 무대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실험적인 것까지 받아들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음악을 만들고 이 자리에서 데뷔를 하게 되는데요. 잠비나이라고 하는 팀은 전 세계적으로 축제 무대에서 지금 굉장히 인기 좋은 그 섭외 일 순위입니다. 그들이 하고 있는 음악은 국악으로 받아들이기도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앞서가는 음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전자음향 같은 걸 집어넣어서 아주 파워풀하게 음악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기존에 아주 그 고지식한 국악 무대에서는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그런 팀들이죠. 하지만 이렇게 신진 국악 무대, 이 북촌 창우극장에서 발굴을 하고 여기서 데뷔를 하고 그들의 음악적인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실험적인 무대가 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발판이 됐고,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의 축제 무대에서 그들의 인기가 아주 대단합니다.
어, 투어를 한번 가면 모든 투어가 다 매진이 될 정도로 그들의 음악들은 음, 국악계에서 받아들이기도 굉장히 그 버거운 음악적인 장르였지만 신진 국악 무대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십 년 동안 했었던 북촌 창우극장의 천차만별 콘서트로 인해서 데뷔한 수많은 음악가들, 그들이 했던, 어, 다양한 시도들, 열린 시각을 갖고 있는 것들 때문에 국악계가 풍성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돈화문 나들이 재밌게 보셨나요? 어, 저는 예술가들이 사랑한 공간들을 중심으로 해서 순라길부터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보니까 예전에 명인들이 모였던 장소들도 참 정겹다라는 생각을 갖게 했고요. 그리고 젊은 이들이 데뷔할 수 있는 무대들이 있었죠. 공간사랑에서 김덕숲의 사물놀이가 데뷔를 했고, 공옥진 여사가 거기에서 자신의 음악성을 인정을 받아서 우뚝 설 수 있었다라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 자리에서는 천차만별 콘서트라고 해서 대학을 갓 졸업을 하고 그리고 새로운 음악을 만들겠다는 열정 가득한, 음, 젊은 음악가들이 그 어떤 제약도 없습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어, 본인이 전공한 악기를 가지고 하는 것들을 해서 잠비나이라든지 불세출이라든지 이렇게 정말 걸출한 음악가들을 배출한 음, 것이 있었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그들의 음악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고, 그들이 지금 현재 전 세계를 누비면서 한국을 알리고 있잖아요. 이런 극장이 한 그 배경, 이런 극장에서 한 십 년 동안 젊은 음악가들 배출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돈화문 나들이로 여러 곳을 다니면서 그동안에 여길 거쳐간 음악가들을 생각하니까 만감이 교차를 했고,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문화적인 힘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음악평론가 현경채였습니다. 감사합니다.